Internet นะคะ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안녕. 맛있다.
오, good. <laughs> 너 웃으면 안 돼. 웃지 마.
제주 한가득. 뭐야?
야, 현진 어디? 현진.
นี่นะ
Thank you. <laughs> 안녕하세요.
Internet Wi-Fi you can log in in G G Get. Yes, only G G Get for free internet นะคะ The ring card for open the door, I give to you two ring card and one key.
우리 좀 쪽팔린데.
야. <laughs> 야, 야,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현지 누나가 말한 리뷰 그대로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와, 너무 예쁜데?
우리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gasps> 야.
와우.
우와. 안녕.
안녕.
음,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나 키턴즈. 우와, 여길 갈래?
우와.
아니 근데 누나 여기 식당 어디야?
아, 일자로. 애들. 이렇게 음식들이 팔고 있습니다. 저희는 식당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런 데를 우연하게 발견했어요, 지금. 우와, 야, 밖에서 먹는 데네.
망고.
야, 여기가 곧 야시장 아니야? 망고밥.
일단 일단 우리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다들 배고파서 지쳤어요.
어.
저희는 식당에 왔습니다.
어떤 거 먹고 싶어?
요거 요거 유명한 요런 거 면이랑 이렇게 있는 어 파타야 하나랑.
우와, 이게 파타야야.
이런 거 하나가 지금 칠천삼백구십사 원이야. 응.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똠양꿍이야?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 이거 내 호불호가 좀 갈려서 내가 먹어봐.
아, 파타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우와.
진짜 맛있는데?
어떤 거 뭐 먹었어?
아, 진짜 맛있다.
내 맛, 내 입맛에 너무 맛있는데.
자. 음!
진짜 맛있지.
음!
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깜짝.
나는, 나도 이거 먹어보겠어.
음.
괜찮아?
어, 맛있다.
진짜?
음.
너무 좋다.
약간 중독.
땀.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Thank you.
먹어봐.
Wow. 셋이서 메뉴 다섯 개. 나 이거, 팥, 이거 먹어보겠어.
과연 현진이 입에 맞을까?
똠양꿍?
괜찮은데? 상큼하면서도 토마토 맛, 맛도 나면서
음, 김치찌개 같기도 하고.
음.
어, 미안해.
김치찌개 같기도 하면서 나쁘지 않아.
내가 사랑하는 솜땀.
음, 맛있다.
음!
음, 솜땀 너무 맛있어.
이 쏨땀은 그냥 야채야?
음, 샐러드 같은 거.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소희가 말 안 해도 무슨 말인지 너무 알 것 같아.
음.
와, 나
와, 행복하다.
와, 우리 식당 진짜 잘 들어왔다.
그러니까 인생 이런 거 아닌가?
음!
한국말 제일 뭘 줬다?
아니, 그냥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나 태국에 살래.
난 살지 못할 것 같아.
음,
고기도 맛있다.
약간 수육 같아.
와, 맛있다.
음. 처럼 그냥 먹으면 맛있지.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음.
다행이다.
음!
약간 땅콩 느낌이 나.
야채 같다. 땅콩도 들어갈 거야. 아,
음!
진짜 다 같이 와줘서 고마워.
나도 감사하고.
음, 난 진짜 우리 와서 너무 좋아.
그니까.
근데 진짜 말로만 할 수도 있잖아.
맞아. 솔직히 진짜 말로만이 어쩔 수 없는데.
난 진짜 그때 효원 누나 전화 와서 비상 비상 전화 받았을 때 방콕 갈래?
<laughs>
이랬는데 나는 진짜 안 갈 줄 알았어.
맞아. 맞아.
아니, 그거를 동의해준 것도 웃긴 거야.
음, 진짜 대단한 거야.
근데 딴 사람이었으면 안 했지, 그지?
멤버가 좋았기 때문에 다들 바로 동의했을 한 거 아닐까?
감동이다?
효원 때문에 누나가 짧은 대본 불러서 우리 만난 거야.
맞아. 너가 짧은 대본은 우리 둘이 불러줘가지고 알게, 처음 알게 돼서
그래서 현지 누나랑 나랑 그때 친해져서 스터디
아, 아,
내가 스터디하게 된 거.
가면서 현지 누나랑 완전 짱친 되고 이런 거야.
그러네. 아, 맞네. 그렇구나.
진짜 사람 일 모른다.
응, 너 여기 올 줄 알았네?
음,
너무 신기하다.
음. 똠양꿍 중독적이야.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인생이지.
누나 뭐 받고 싶어? 누나 받고 싶은 거 말해줘.
Foot plus shoulder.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유튜브입니다.
오, good. 오, 너무 시원해.
와, 너무 너무 좋다.
오.
너무 좋다.
<laughs> 너 웃으면 안 돼. 웃지 마.
Okay, relax.
어머, 씨. 아, 쏘리, 쏘리. 와, 이거 허리에 꼭 끼는 것 같아.
어, follow me. 오케이.
오식 굿.
와, 이거 이렇게 주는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한가득. 이런 view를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음, 맛있다.
Wow, thank you. 어, 뭐.
안 돼, 안 돼. 야. 음. 음.
Great.
치킨이 어딨어?
망고 추가.
와, 누나 진짜 잘했다.
같이 먹자. 아니, 이거 치킨 아니고 그거더라. Fish? Fish.
맛있다.
응.
정말 좋잖아.
너무 행복한데? 맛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불과 십 분 전만 해도 꿈나라였어.
진짜 전화해본 거 신의 한 수.
응.
저는 안 했으면 진짜 와,
일어나자마자 내 본능이 시켰어.
생존 능력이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한 접시 더 퍼올 테니까 뭐가 필요해?
좋아.
과일만 좀 많이 퍼올까?
좋아.
아, 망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렇게.
배경도 한번 좀
이야! 물 색깔이 되게 예쁜데 영상이 안 잡힌다. 수영복이 꽤나 예뻐서 사고 싶습니다. 이게 마음에 들어요. 흰 색깔.
어, 진짜 예쁘다.
아, 끝내준다.
아, 너무 맛있다.
생명수야, 생명수.
아직 안 먹었거든요.
한국보다 훨씬 더 상, 싱싱한 패션 후르츠야.
<laughs>
놀랄걸? 진짜 맛있, 진짜 맛있지?
와, 너무 맛있다.
<laughs> 먹어봐.
나도 먹어봐, 나도.
뭐야?
블루 하와이인데 약간 좀 더 스파, 더 새콤해서 좋아.
그냥 다 맛있어.
좋아.
갈증 해소에 최고다.
음.
우와, 이것도 뭐야?
이제 코코넛 카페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안 달아 보이는 달달하다.
와, 누나 이 구, 구도에서 살아남는 건?
예쁜 거 같지? 이걸를 구매할까 합니다. 다리를 가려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원피스가 많아요. 이야. 우와, 진짜 예쁘다. <gasps> 너무 예쁘다. 와우.
우와. 안녕. 안녕하세요.
아, 또 유튜버시네, 맞네.
놀리냐고.
สุดยอด มันอยู่ในกระโอ้มันอยู่ในรองเท้า เดี๋ยวรองเท้ามันมาล้าง 구도가 안 나온다면 이렇게라도 찍는.
여기 진짜 힐링이다.
쟤 배고팠나 봐.
정말 정말 예쁩니다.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는데 한 시간이 정말 순삭이었어요. 꿀잠 잤습니다. 맨날 이렇게 놀고 싶어요. 애들은 여기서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설명 셀카 한번 찍고 가.
오늘 배터리가 없어서 카메라를 못 들고 나왔거든요.
음. 음, 카메라 배터리 지금 있어요?
네, 지금 충전 아주 빠방하게 해놨는데
음.
오늘 드디어 숙소에서 첫 swimming을 합니다. 저희 숙소 보여드릴까요?
짜라란.
소원이는 지금 숙소에서 부랴부랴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수영 시간이 삼십 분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버리고 나왔습니다.
음. 아, 채 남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버리고 나왔습니다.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우리 그냥 바로 풍덩할까요? 들어가세요!
비치타월 빌리는 거, 빌리는 거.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흥분했어요.
<laughs> 음.
여기는 태국인데요. 서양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는 온통 서양분들이라서 마치 하와이에 온 것 같은 기분?
음.
대답! <laughs> 대답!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대답!
너무 맞아요. 여기 다 서양분들밖에 없어요. 아니요? 제가 한번 빌려볼게요.
네, 지금 호-, 호균이가 아주 똑 부러지고 멋있게.
아,
와.
we need a shower towel. 샤워 타월. 아, 샤워 타월.
아니, <laughs> 비치 타월.
아, beach towel, beach towel. Beach towel. Here, keep here. 나 찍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 근데 미안한데 진짜 방금까지 너 찍고 있었어. 방금까지 너 찍고 있었어. 진짜 영상에 증명할게. <laughs> 지금 자기 안 찍어서 조금 불만이었던 마조리카. <laughs> 수영장에 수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술을 드시고 계십니다.
와, 진짜 미쳤다.
와, 대박.
대박이야?
완전 온도 딱 좋아.
바로 들어가. 우와, 야 진짜 온도 딱 좋아.
아, 나 너무 좋아. 어떡해.
행복한 호균 씨.
바닷물로 수영. 완벽하잖아? 야, 얘들아, 우리 돈 많이 벌어야겠다. 이 행복을 한번 더 겪어야지.
어, 근데 얘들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자주 오자.
아우, 진짜. 나.
나는 이러려고 사나 봐.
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하나 더 들고. 하나, 아니, 하나 더 들고.
야, 딱이다. 돌려, 돌려, 돌림판. 어? 야, 너
진짜 좋지 않아? <laughs> 둘이 뭐 하는 거야?
야, 어지러워. 너무 좋아. 야, 너 그냥 몸을 맡겨봐. 내가 태워줄게. 아, 너무 좋아. 살 빼고 손 내가 이렇게. 나 좀 빠르지? 야, 얘 모터사이클이야.
우와, 우와, 훨씬 예쁜데?
뭐야, 완전히.
셀피 삼매경. 오히려 더 예쁜 곳에 왔어. 얘들아 너무 예쁜데? 파타야의 마지막 밤입니다.
아, thank you.
아, 맛있겠다.
음. 음. 내 사랑 쏨땀.
음, thank you. 진짜 맛있어.
난 나도 처음 먹어보는 푸탕통 커리라 맛있어. 난 바로
지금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와. 음.
음. 무슨 맛이지, 이거?
와. 와, 너무 맛있는데?
신,
난 행복한 돼지야.
야, 양 진짜 많다.
다 먹어야 돼, 얘들아.
꼭꼭 씹어 먹자.
맛있는 거 얼마나 더 맛있다는 거지.
음, 행복하다. 행복이란 이런 거다. 여유롭다.
조식 메뉴가 바뀌어서 좋다.
나 일부러 식전에 바나나 먹었어.
팟타이 맛있네.
현지의 태국 one pick은 팟타이인가 보다.
음.
현지 누나, 나 모자 좀 받아주면 안 돼?
어? 어? 그늘에 대피해 있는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이야, 애들이 재밌게 놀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나 배고파.
방콕 도착.
얼른 맛있는.
어, 예쁘다. 근데 얼굴에 초점이 확실하게 안 잡혀서 뭔.
방콕 숙소에 왔습니다. 삼백오 호 오른쪽일 것 같아요. 어, 도착! 따라다라따.
와, 진짜 넓, 넓은데?
와, 와, 좋다.
우와. 진짜 좋은데? 이렇게 좋다고?
와, 야, 소파도 너무 큰데?
나 우리 수다 떨면서 소파에서 그냥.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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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무 좋아!
야, 욕조!
완벽해.
어머!
어머, 와, 와,
야, 안 나가도 좋겠다, 야.
야, 너무 좋다.
열면 불빛 들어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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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실내화세요.
대박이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 여기도 재밌겠다.
감동받은 효원이. 오, 너무 말해.
아, 재밌어 보이는데 되게 많다.
아, 아, 그러네.
우와. 망고 맛이 난다.
우와.
아, 디저트네.
밥을 먹고 먹을까?
좋아, 좋아.
어.
아, 너무 예쁘잖아. 팟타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 너 왜 내 거를.
양 많다.
큐. 아, 너무 행복해.
얼마야?
백.
귀여워.
진짜 싸죠?
오, 오, 딤섬을. Thank you.
예.
쏨땀, 닭강정, 팟, 팟타이.
다 먹다 남아서.
<laughs> 음. 어. 음. 음. 땡모반도 원 없이 먹다 간다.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집이네. 음.
진짜 맛있다.
음.
오호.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연유 너무 좋아.
Thank you.
How much?
보세요. 우와. 우와. Thank you. 신발 신고 가는 건가? 아, 아. Change. 이렇게 바구니에 이렇게 넣습니다. 효원이 이 옆엔 보이지 않지만 호균이가 있고요. 나 엄청 푹신해요. 엄청 푹신.
아니, 여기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laughs> 마지막 차. 똠얌꿍 팟타이 버블티입니다. 정말 잘 골랐다. 팟타이 진짜 맛있다.
그지?
아까 거도 진짜 맛있었는데.
정말 귀엽다.
음! 우와. 마지막 날입니다. 방콕을 너무 조금 있다 가서 아쉬워요. 진짜 예쁘다. 거리가 특이해.
헉, 너무 예쁘다. 우와.
뭐? 그래?
진짜 맛있겠다. 나 저런 거 짱 좋아해.
어, 베스트셀러래.
Thank you.
This is lemonade.
냄새 대박이다.
아, 난 진짜 효연 누나 이거.
우리 삼십 분 애는 타야 될 것 같다, 얘들아. 하지만 천천히 먹어.
근데 우리 맨날 천천히 먹자면서 십 분 만에 다 먹어.
응.
맛있다.
남았다.
시장이 많이 있어.
파이가 태국에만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건?
그리고 스트로베리 환타와 파이. 집에 갑니다. 뿅.